지혁아, 이거 돋보기를 들고 뭐하고 있노?
아이고 마 나이가 먹더만은 새로운 취미가 생기겠다 아이가. 민규야, 요 봐라.
뭔데 이게?
여기 책자에 보니까 니가 받은 펜팔이 우표가 존나 비싼 기더라고.
응. 어. 우표를 돈을 주고 사는 사람이 있노?
아이 그래, 니가 받은 게 이거 비싸다고 나와있네 책자에.
진짜가?
그래.
어이씨, 기다려봐라. 내가 갖고 올게.
어디 가는데?
요 책이 있거든.
어.
이따가 우표를 하나씩 떼갖고 모으는 기라.
냐 그럼 나라. 그럼 뭐 이거를 여기다 붙여야 될까 아닌가 봐.
이거 사이즈가 안 맞잖아.
이거 붙이려면 못 짜야 되겠노 민규야.
우표를 따로 떼야 될 것 같은데 있어봐라. 자!
아!
야, 이 찢어지비네.
이거를 찌르피 못 짜는데 민규야. 아야, 가만히 있어봐라 민규야.
어,
요 우표 한 구석 있다 아이가. 그거 주라.
어.
여기 있는 거 싹 다 하나씩 떼비면 될까 아이가. 그러면 자, 니 하나 이거 떼봐라 이거.
자씨!
나도 하나 떼고.
찢겨가 오리고!
이거 이게 뭔데? 이거 돈이 나오노?
칼로 갖고 쏘리내고!
뜬거리라.
아, 뭐,
야, 잘 뜯어지긴 잘 뜯어지는데요.
완벽하게 뜯어지지가 않네. 기다려봐라. 내가 우표 다 들고 올게.
어, 다 들고 가기 우짜낀데.
이걸 일단 내가 하나씩 하나씩 줄 텐께나 이 안에서 한번 잘 오리내보자.
어, 어, 알았다. 야야야, 근데 자꾸 지금 물소리가 들리는 것 같은데 어디서 들리는 기고?
어? 아이고, 차봐라.
아이 먹고 이거.
물이 와리 차있노.
아이고 맞다 씨발, 아까 세탁기 틀어놨다 이거. 좆됐다 이거.
아씨.
저저저저 물 다 튄다. 아이고 마 이거 물이 다 어디서 새는 기고 이게 민규야.
어이구, 어대고 어대고.
야, 여기서 물이 샌다 민규야 이거.
야, 저게 씨 웃자끼고.
잠만 있어봐라. 이 차력을 똘똘똘 뭉치갖고 둘러 싸비면 물이 안 새끼다 마 이거.
어. 아, 맞네. 야, 저거 똑똑하다, 야.
봐라 안 새지 이거.
야, 니가 최고다, 역시. 야, 하던 거 맞아 하고 일로 와봐라.
어, 알았다. 이거 다 올인해야 될까 이거.
가위 갖고 하나씩 하나씩 잘라내면 될까, 이거.
어, 잘 잘라봐라.
자,
오, 이상하다. 자꾸 물소리가 자꾸 나네. 어이! 뭐고 이거 민규야. 이거 다 건지내야 된다. 빨리 이거 들고 와봐라 민규야.
뭐, 뭐 그러노?
이거 올려놔야 된다. 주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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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주라. 자, 하나 둘째.
야, 씨, 왜 물이 와 이리 찼노, 이거?
아이고 미쳤다 미쳤어 미쳤어.
또 세탁기가.
이 세탁기 빨리 건져 올려야 된다. 세탁기부터 살리라. 자, 이거 올려주라 민규야. 자, 둘 셋.
야씨야!
어. 어, 가만히 있어봐라. 이거 우표 아이가 우표. 어?
우표가 이거 왜 있노?
오, 이 우표가 왜 이렇게 깔끔하게 잘 떨어졌지?
야, 이게 가만히 있어봐라. 내, 내 바지에 있던 거 아닌가?
어, 그런가?
야, 야, 한번 보자. 이 바지에 뒤에 있던 편지에 있던 우표 같은데, 아무리 봐도.
어, 맞네.
보자, 갖다 대보자. 이게 보자, 보자.
맞는갑다 맞는갑다 민규야.
맞나, 제가? 이 뒤, 맞는 거 같지?
딱 쌈이다 쌈.
아무리 봐도.
정확하다.
야, 이게 저 안에 있는 우표를
그러면은 이게
세탁기에 넣으면은, 아이고! 제가 맞아!
뭐? 맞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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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다. 빨래고 씹이고 다 건지내 빼란다 이거.
내 우표 다 들고 간다, 제가.
어, 하나 넣고 뭐 다 주라. 다 다 다 다 주라.
어, 다 해라, 다 해라.
어, 주라 주라 주라. 다 옆비야 된다.
문 닫고.
어, 문 닫았다.
자, 이제 버튼 한번 눌러볼까요?
어, 눌리라. 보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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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보자.
보자.
어, 물 찬다 물 찬다 물 찬다.
돌아간다, 돌아가.
어?
우표 붙었다. 우표.
이거 혹시 룰렛 아이가?
우표 나왔다.
와, 나왔다. 역시.
야, 으쌰, 역시 우리는 이야.
으쌰. 천재다 천재. 이야. 잘 돌아가고 있는 게 맞지 민규야 이거?
어, 우표 하나씩 하나씩 티 나온다 이거.
이야, 그래도 우리가 이런 생각을 어찌 했을꼬?
대가리가 좋, 대가리가 좋아.
진짜다. 대한민국 만세!
만세!
그런데 이번 더빙은 좀 노잼 아이가 민규야?
몰라 씨발, 뭐 저대로 되겠지 뭐. 씨.
그래도 갱스타 팬들이 있다 아이가 우리한테는.
그래.
화이팅이다.